십일월 칠일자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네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성전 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계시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마어마한 로마의 박해와 압제하에 있었던 매우 공포스러운 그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잃지 않고 붙들고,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의 말씀, 주의 명령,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 이 천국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기를 강력하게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와 같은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는 내용입니다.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우리가 그런 어떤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그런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그런 공포스러운 그런 상황 속에 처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더 생생하게, 그리고 더 선명하게, 더 인격적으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구하고 기도하고 힘을 써야 합니다.
그것만이 그들이 처했던, 그리고 또 우리, 우리들이 처한 이 모든 어려움과 도전과 위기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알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권능을 얻을 수가 있고 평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빌라디아, 빌라벨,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바로 이와 같은 분이심을 설명하고 있죠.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이 다윗의 열쇠라는 것은 이제 상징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 하나님의 통치의 열쇠, 그것을 가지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다. 자, 그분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온 나라와 온 민족의 주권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을 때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라고 약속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이 위기의 때에, 정말 이 위협의 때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핵심적인 메시지가 뭐냐면, 내가 네 행위를 알고 그리고 내가 네 행위를 알기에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아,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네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결국은 자기가 갖고 있는 적은 힘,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와 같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열린 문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래서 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십일 절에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 이제 내가 곧 속히 올 테니 끝까지 어, 네가 가진 약속, 네가 가진 말씀, 네가 가진 소망을 끝까지 지켜 행함으로 아무도 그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도록 격려하고 계시고 어, 또 위로하고 계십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 오늘 본문 말씀, 음, 어제 본문 말씀하고도 계속해서 비슷하게 우리가 가진 면류관을 빼앗길 수 있다라는 경고의 말씀. 아, 그러므로 내가 속히 올 것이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즉 끝까지 네가 가진 모든 능력을 다하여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말, 약속, 명령들을 끝까지 굳게 잡아 지켜 행함으로 아무도 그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도록 힘써 이기라 라는 이 격려의 말씀을 오늘 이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하고 계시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 십 절에 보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에게 약속된 면류관을 우리가 지킬 수 있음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 행할 것을 강력하게 격려하고 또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이 우리를 모든 시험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약속된 이 면류관을 끝까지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 이 행함, 이 순종 안에 담겨져 있는 섭리입니다. 제가 항상 비유로 말씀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우리가 신호등을 지킬 때 그 신호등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과 동일한 이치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이 우리를 모든 시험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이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에게 약속된 이 면류관을 지켜주셔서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기둥으로 세워질 것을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모든 위기를 이기는 법, 또 우리의 모든 유혹을 이기는 법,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땅을 이기는 원칙, 원리는 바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그 말씀의 보호를 받는 것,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약속된 그 모든 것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승리하는 그 원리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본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인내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 행함으로 우리에게 약속된 면류관을 지키는 그와 같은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 오늘도 정말 우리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 말씀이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는 것을 우리들이 믿습니다. 어, 정말 이 당시 요한계시록의 독자가 처했던 상황처럼 많은 위기와 또 위협에 처한 우리 개인의 삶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우리 개인의 삶과 이 나라와 이 교회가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인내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